정권 교체! 정권 교체!
정권 교체!
정권 교체!
정권 교체!
저는 새 사자성어를 정권 교체로 해서 인사를 쭉 하고 있습니다. 다들 아주 좋아들 하시는데 오늘 이, 이 자리에 와보니까 우리 이 자리에 모신, 오신 모든 우리 선배님들, 어르신들 정권 교체 확실하죠?
네!
올해는 틀림없죠?
네!
저도 그렇게 믿고 있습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선거를 많이 해봤습니다. 그런데 선거의 표는 뭐냐? 한 표를 보고 심리를 간다. 한 표를 얻기 위해서 심리를 간다. 장사하는 분들은 일 원을 보고 심리를 간다 그러죠. 일 원을 벌기 위해서 심리를 가더라도 일 원을 번다면 간다. 한 표를 보고 심리를 간다. 이것이 바로 우리 선거에 임하는 우리들의 자세죠. 그 한 표를 얻으려고, 한 표 없어도 괜찮아. 나 한 표 뭐 없어도 돼. 이게 아니고 내 조카 한 표, 걔 삐딱하니까 없어도 돼. 이게 아니고 그 한 표를 얻기 위해서 심리를 가는 이 간절한 정성, 지극정성이 있어야만 우리는 한 표를 얻을 수 있고, 이 한 표가 바로 선거의 당락을 좌우한다는 겁니다. 맞습니까? 그래서 저는 선거를 할 때마다 그 한 표를 위해서 온갖 욕을 먹고, 저는 어려운 데서 선거를 많이 해봤는데 아까 우리 이택주 선배님도 여기 오셨는데 부천에, 부천이 아주 전라도 다음에는 제일 우리 우파의 표가 없는 데입니다. 거기서 제가 국회의원을 세 번 했는데 박지원이하고 해가 제가 이겼어요. 그런데 그 한 표, 한 표를 보기, 얻기 위해서 온갖 욕을 다 먹고, 제가 명함을 좀 명함을 째서 다 버리고 얼굴에 침을 뱉는 사람도 있고 온갖 그 수모를 겪으면서, 그러나 싸우지 않고 웃으면서 꼭 부탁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 이런 마음을 가져야만 되는데, 요즘에 제가 볼 때는 이런 간절한 마음으로 오신 분들이 바로 이 자리에 계시는 우리 여러 어르신들이라고 생각합니다.
정말 비가 오나 눈이 오나 추우나 더우나 추석이나 설날이나 휴일이나 평일이나 항상 이 대한민국을 지키는 것은 오직 우리 고교연합이다. 우리 정군연합이다. 우리 트루스포럼이다. 또 어디죠 우리? 정군연합하고 어, 고교연합하고 정군연합하고 트루스포럼하고 또 일파만파 또 자유총연맹, 자유연합,
나라지킴이 고교연합. 일파만파. 자유정의연.
자유정의연합, 예, 자유정의연합. 이 자리에 오신 여러분들이 그야말로 비가 오든 바람이 불든 눈이 오든 땡볕에 더워가지고 일사병에 걸리든 이 자리를 지켜주시는 여러분들이야말로 대한민국의 위대한 정신을 보여주시는 여러분이십니다. 그동안에 우리는 태극기 세력이라고 벌떡 욕을 먹고, 태극기 세력이라고 불투부라고 욕을 먹고, 요즘에 부정선거가 어디 있느냐는 제일 야당의 이런 비난과 욕을 먹고, 어떤 욕을 먹더라도 나는 대한민국 태극기를 지켜야 된다. 오직 일념으로 이 바로 승리의 날을 지켜오신 여러분들에게 영광이 있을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은 여러분들을 기억하고 여러분들에게 축복을 내릴 것입니다. 우리 대한민국이 망하지 않는 것은 바로 여러분들의 이 위대한 나라 사랑의 정신이 있기 때문에 바로 우리 대한민국은 영원한 것입니다. 미국 사람들도 미국에 가서 이 좌파들이 얼마나 공작을 많이 했는지 그렇습니다만은 미국 사람들 제가 만나보면은 다들 그래도 이렇게 욕을 먹으면서도 성조기를 여기 달고 있고 여러분들 한미동맹을 외치는 여러분이 있기 때문에 미국이 나가려고 하다가도 대한민국에는 바로 이렇게 성조기가 휘날리고 있다. 대한민국의 가슴, 그 국민의 가슴 속에 성조기가 있다. 이것 때문에 바로 미국은 절대로 우리가 원하지 않는데 떠나지 않을 것임을 저는 믿습니다.
바로 여러분이 한미동맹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안보를 지키고 모든 면에서 이 나라 대한민국 그동안 위대한 역사를 써오셨습니다마는 앞으로도 여러분의 이 위대한 정신이 대한민국 남북의 자유통일, 태극기 통일을 이룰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는 바입니다. 저도 그동안 사실 정치하면서 욕 많이 먹었습니다. 하필이면 그 당신이 탄핵을 반대하는 거고, 저는 사실 박근혜 대통령하고 경선에서 제가 졌습니다마는 박근혜 대통령하고 가까이 해본 적도 없어요. 그냥 국회의원은 십 년 했지만은 저는 박사모도 아니고 박근혜 파도 아니에요. 그러나 이 탄핵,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하고 박근혜 대통령을 뇌물 먹었다고 징역 이십이 년형 하는 이거는 반드시 천벌을 받을 것이라고 저는 확신하는 바입니다. 제가 국회의원들 중에 제가 친한 사람들 많이 있는데 그 사람들 중에 육십이 명 박근혜 대통령을 탄핵한 그 사람들은 영원히 저주받을 것이라고 제가 분명히 그렇게 말을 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이 이제 석방이 됐습니다. 삼성병원에 계시는 거 아시죠? 제가 그동안에 김대중 대통령이 석방됐다, 전두환 대통령이 석방됐다, 노태우 대통령이 석방됐다, 감옥에 갔다가 석방된 대통령 많이 봤습니다마는 석방되면은 자기 집에 가지, 석방 사면 석방 복권 다 됐는데도 갈 집이 없는 분, 사면 복권 석방이 다 됐는데 몸이 아파서 병원에 계속 계시는 분, 명절이 되었는데도 갈 집도 없고 갈 건강도 찾지 못한 이 박근혜 대통령을 향해서 여러분 크게 함성 한번 보내주십시오. 박근혜 대통령 건강하십시오.
건강하십시오.
여러분이 계시기 때문에 그분이 감옥에서 사 년 구 개월이나 견뎠습니다. 저도 감옥에 이 년 반은 살았습니다. 그러나 저보다 두 배나 오랫동안 감옥에 살면서 몸이 망가지고 자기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들로부터 다시 그 당원 육십이 명의 국회의원으로부터 배반을 당해서 감옥에 있는 이분의 마음에 바로 외상 후 스트레스 증후군, 너무너무 충격적이죠. 아버님이 총탄에 흉탄에 돌아가셨을 때도 충격이고, 어머님이 총탄에 돌아가셨을 때도 충격이고, 자기가 임기를 못 마치고 끌려났을 때도 충격이고, 또 자기가 죄 없이 감옥에 갇혀 있은 것도 충격이죠. 그런데 감옥에 있는 동안 여러분들이 석방을 외치고 여러분들이 태극기 성조기를 들고 이 나라 대한민국을 지키고 계셨기 때문에 바로 박근혜 대통령이 안심하고 감옥에서 그 모든 고난을 겪고 드디어 사면 복권 석방이 됐습니다. 여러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대한민국에 지금 살아있는 정치인 중에서 양김 이상으로 박정희 대통령보다는 못하겠지만 대한민국에 현존하는 정치인 중에서 가장 강력하게 대한민국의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대한민국의 한미동맹을 지키고 대한민국의 자유통일, 태극기 통일을 위해서 끝까지 대한민국 국민들의 횃불이 되고 등불이 될 분은 바로 박근혜 대통령이라고 저는 생각합니다. 우리 국민들이 한때는 속아서 박근혜 대통령을 비난하는 사람도 이분이 지금 이번에 그리움은 아무에게나 생기지 않습니다라는 책을 보시면은 이분은 누구를 원망하는 게 없습니다. 항상 나라 걱정, 항상 국민에 대한 걱정. 장애인이 자기에게 편지를 보내면 정말 장애인에게 감옥에서도 장애인에게 다시 힘을 내시라고, 당신에게 반드시 건강과 행운과 행복이 함께할 것이라고 희망을 주시는 분이 바로 박근혜 대통령. 저는 이분이 진정 대한민국의 국난의 위대한 지도자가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우리는 이제 시작합니다. 위대한 승리를 향하여 우리 모두 힘을 합쳐서 힘차게 나아갈 것입니다. 제가 경기도지사를 팔 년 했습니다. 사 년 동안에 이재명이가 성남시장을 했어요. 근데 이 사람에 대해서는 여러분 이미 다 알고 계십니다만은 제가 가장 이해가 안 가는 것이 정신병원에 자기 형님을 이 년 육 개월 동안 입원시키려고 자기 어머니한테 억지로 서명도 받고 자기 동, 여동생 또 자기 남동생 전부 다 자기 아는 친척 자기 부인 혜경궁 김씨 다 동원해가지고 자기 형님을 정신병원에 집어넣어야 되겠다고 하는데 자기 형님은 아시는 것처럼 공인회계사로 일 년에 연수입이 일억이 넘는 사람입니다. 공인회계사 중에도 아주 잘 나가는 아주 명성이 있는 공인회계사예요. 사무실 내놓고 이런 훌륭한 형님을 자기를 비판한다고, 자기를 비판하기 때문에 형님이 나의 길을 막느냐, 이래서 나의 길을 막는 자는 정신병원에 잡아넣어야 되겠다 이랬는데 그 정신병원에 잡아넣지 못하도록 부성수라는 분당 보건소장, 성남의 보건소장 세 명 의사가, 의사와 보건소장들이 다 반대하고 서울대학교 병원의 정신과 전문의사 장재승, 바로 성남 정신보건센터장 장재승 교수도 정신병이 아닙니다, 이 사람. 그리고 또 경기도의 정신보건센터 단장이 있어요. 이영문 교수라고 아주대학 교수입니다. 이 사람은 지금 대한민국 정신병학계에서도 아주 유명한 분입니다. 전혀 정신병이 아니다. 아무리 해도 이 안 되니까 이재명이가 이 년 육 개월 만에 결국은 포기를 했습니다. 그런데 김사랑 씨라든지 여러분 아시는 성남시에만 육십육 명을 강제 행정 입원을 시켰습니다. 저는 경기도지사 하면서 단 한 명도 정신병원에 집어넣은 적이 없어요. 대한민국 이백칠십 개 중에 단 한 명도 그렇게 집어넣은 사람 없는데 이 이재명이는 육십육 명을 정신병원에 집어넣는데 아마 이재명이가 대통령이 되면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여러분은 몽땅 백 퍼센트 정신병원에 들어갈 각오 돼 계십니까? 우리가 뭉쳐서 싸워서 우리는 정신병원에 가면 안 되겠지요? 그런데 이재명이가 상대원 시장에 왔어요. 저도 상대원 시장에 제 아는 동생이 또 거기에 장사도 하고 있어요. 상대원 시장에 자주 갔어요. 그런데 거기에 며칠 전에 와서 눈물을 흘리면서 또 거짓말을 시켜요. 자기 형님이, 자기 형님이 저 이 자기 형님이 약간 정신이 또라이고 또 너무 시정에 개입하고 인사에 개입하고 이권에 개입하기 때문에 내가 정신병원에 집어넣으려고 그랬다. 그런데 이렇게 그 새빨간 거짓말을 시킨데 대한민국의 서울대학교 분당병원의 정신과 전문의사, 아주대학교 정신과 전문의사, 경기도 정신보건단장, 성남시의 보건, 정신보건센터장, 성남시의 또 보건소장 세 명 다 정신병이 아니라고 하는데 이 이재명이가 또 상대원 시장에 와서 거짓말을 시켜요. 그러니까 그 형수님 쌍욕을 얻어먹었던 박인복 형수, 이재선 회계사의 부인 박인복 형수가 이거 안 되겠다. 그래서 지금 고소장을 다 준비를 해가지고 내기 직전인데 장영하 변호사하고 어제 통화를 해보니까 아직까지 덜 썼는데 바로 써서 내겠다. 그래서 이재명을 여러분, 여러분 우리 대한민국 투표를 똑바로 해서 이재명을 정신병원에 집어넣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제가 경기도에서 저 광교 신도시부터 또 남양주의 다산 신도시, 그리고 평택에 있는 고덕 신도시, 그리고 판교 신도시, 제가 이재명이 저 대장동은 삼십만 평이 안 돼, 이십팔만 평밖에 안 되고 오천구백 세대밖에 안 돼요. 저는 그보다는 최소한도 몇십 배의 개발을 했습니다. 그런데 뭐 김문수 돈 먹었다 소리 들어보셨어요? 들어본 분이요, 손 한번 들어보세요. 이재명이는 지금 제가 돈 먹었다는 것이 아니라 감옥에 가 있는 유동규, 또 감옥에 가 있는 김만배, 남욱이 변호사, 정영학 회계사, 이들이 감옥 가 있는 자기 똘마니들이 전부 하는 소리가, 에이, 이 이재명이가 다 시킨 대로 나는 했는데 왜 우리만 집어넣고 왜 자기는 안 들어오고 우리만 집어넣냐 이래가지고 지금 법정에 재판이 열리는데 다 들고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안에 있는 사람들 뿐만 아닙니다. 의문사 한 사람이 지금 몇 명입니까? 자기 형님이 의문사를 했죠. 거기다가 유한기 성남도시개발공사 사, 그 본부장, 개발본부장이 의문사 했죠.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업 일처장 바로 김문기 또 의문사했죠. 얼마 전에 자기 변호사비 이십오억 대납 의혹을 제기했던 이병철이 또 의문사했죠. 계속 이렇게 사람이 죽어나가고 정신병원에 집어넣고 만배는 일억 넣으면은 천백십팔억이나 먹은 이런 기가 막힌, 이 김만배는 돈이 얼마나 많은지 감옥에서 영장이 기각돼서 나올 때 교도관한테 백육십오만 원을 또 줘가지고, 그게 또 요즘 교도관이 그렇게 형편없는 사람들이 아니고 아주 공무원들 반듯한 사람 많습니다. 그래서 자기가 신고를 하니까 바로 김만배는 추가로 감옥에서 추가 기소가 또 됐어요. 이거 김영란법 위반에다가 또 공직자에게 뇌물을 주는 이런 거는 다 고소가 또 돼가지고 저거 재판 또 더 받으면서 더 형이 늘어날 겁니다. 그래서 가는 데마다 돈을 뿌리고 해서 중앙선거관리위원장 권순일이 대법관 이거 완전히 여덟 번 만나면서 완전히 박 속여놨죠. 박영수 특검을 완전히 섞여있죠. 이래서 전 법조부터 전 공무원들 모든 것을 부패하게 만든 이 김만배, 이 김만배가 이렇게 되게 된 데는 그 위에 바로 주범이 누구냐? 이재명인 거 아시죠? 자, 대장동이라는 데가 어떠냐? 수도권 남단 녹지축입니다. 여기는 녹지축을 해제를 해서 택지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은 대한민국에 딱 한 사람, 이재명 성남시장밖에 없어요. 도지사도 못해요. 왜? 도지사는 이런 작은 거는 못하게 돼요. 삼십만 평 이하, 삼십만 평 이하는 시장이 하게 돼 있어요. 그보다 더 큰 거는 도지사가 해요. 그보다 더 큰 거는 또 국토부 장관의 도장을 받아야 돼요. 근데 요 대장동은 오직 한 사람, 오직 그분 이재명만이 녹지를 택지로 바꿀 수 있어요. 두 번째, 여기에 오천구백 세대 아파트, 아파트 건축허가를 내준 사람은 오직 한 사람 그분 이재명 맞죠? 그리고 이 분양허가를 내준 것도 이재명밖에 없어요. 그리고 여러분, 성남도시개발공사를 만든 사람이 누굽니까? 성남도시개발공사를 처음 창설해서 만든 자가 이재명 맞죠? 그러면 성남도시개발공사 사장을 임명하고 본부장을 임명하는 것은 누굽니까? 그런데 그 밑에 본부장, 처장 자살하고 죽고 감옥 가 있고, 그 밑에 또 그 성남도시개발공사와 사업협약서를 맺어가지고 들어왔던 돈 번 자가 만배, 화천대유, 천화동인, 바로 이 모든 것은 오직 한 사람 그분 누굽니까?
이재명이 녹지를 풀어서 택지로 하고 건축허가를 내주고 분양허가를 내주고 이 공사를 할 수 있는 성남도시개발공사를 창조하시고, 이 성남도시개발공사가 화천대유 천화동인 여기에 아주 천백이십 배 이상의 돈을 벌게 만들어준 협약을 맺은 자가 바로 그분 누굽니까? 이 모든 것을 다 했는데 왜 감옥에는 딴 사람이 가 있고 죽기는 딴 사람이 죽고 정신병원에 딴 사람을 보내고 있냐? 바로 우리가 감옥에 보내야 될 사람은 누굽니까? 우리 바로 우리가 정신병원에 보내야 될 자는 누굽니까? 여러분, 의문사를 해야 될 자는 진짜 한 사람이 있다면 의문사 해야 될 자가 누굽니까? 그렇습니다. 그런데 우리 대한민국 국회의원들 더불어민주당 뭘 하고 있는지 이재명이가 특검하자는데 왜 특검법을 통과시키지 않습니까? 여기에 대해서 우리 모든 국민이 다 알고 적어도 삼월 구일 날 이재명에게는 한 표도 줘서는 안 되겠지요? 요즘에 이 자리에 계시는 오공, 육공, 칠공만이 아니라 지금 이공삼공과 오육칠공이 합쳐서 세대 포위를 해서 이재명을 잡아야죠. 그리고 지금 모든 지역적으로도 다 합쳐가 이제 전라도에서도 지금 다 반란이 다 일어나고 있습니다. 보셨죠? 더불어민주당에서도 탈당해서 지금 국민의힘으로 오고 있는 거 보셨죠? 선관위 직원 이천구백 명이 다 들고 일어나서 저 이집트에 놀러 다니고 있는 문재인이가 깜짝 놀라서 조해주는 절대 임명 못하겠다 포기한 거 아시죠? 자, 그리고 스님들 오천 명이 이 조계사 머리 깎은 분들이 얼마나 춥습니까? 여러분은 모자 하나 덮으셨지. 머리 다 깎고 추운 승복 입고 오천 명이 조계사에서 들고 일어난 거 보셨죠? 자, 이제는 스님이든 목사든지 공무원이든지 모든 국민들이 젊은이들 이공삼공이나 다 합쳐서 바로 대한민국을 더럽게 만들고 대한민국 국민들을 속이고 있는 이 잘못된 자를 정신병원으로 보내야 되겠죠. 삼월 구일 우리 다 함께